자, 이 이백 아방가르드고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뭐 전시차도 없고 시승차도 없다 보니까 뭐 출고 대기, 대기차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어찌됐든 간에 X 모델보다 조금 더 심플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릴도 보면은 좀 뭐 벤츠 로고 들어가 있고 휠도 조금 더 심플하고요. 이게 타이어 편평비가 좀 두껍긴 한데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십팔 인치 휠에다가 뭐 뒷모습은 뭐 X랑 동일하고, 그쵸, 이 이백 모델이죠. 연비는 뭐 십이 점 사 킬로미터 나오고, 음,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고요. 이이공 딕스도 마찬가지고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 있습니다. 스티어링 휠도 보면 이렇게 삼백 아방이랑 비슷하죠. 그래서 좀 원가 절감이 좀 많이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슈퍼스크린은 빠져 있고, 근데 오히려 슈퍼스크린 빠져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. 더 심플하기 때문에. 지금 요거에 블랙에 브라운 시트고 마찬가지로 베이지 시트도 나오고, 당장 출고 가능한 거 좀 피드백 빨리빨리 드릴 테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재고 항상 바뀌기 때문에 좀 있는 거로 좀 바로 사셔야 돼요. 차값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뭐 할인도 뭐 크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좀 기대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오히려 좀 이이공 딕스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헤드라이트도 저 multi-beam 라이트가 빠져있고, 삼백 엑스도 그렇고 삼백 아방가르드도 그렇고 이제 빠져서 나오거든요. 그 초기 모델랑, 모델에만 슈퍼스크린이랑 뭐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거, 엔지니어링 팩 뒷바퀴 조향이랑 그거 들어간 게 좀 나았는데, 현재는 이제 못 산다고 봐야 돼요. 재고 없으니까. 그래도 요 이백 아방가르드라든가 뭐 이이공 딕스, 삼백 에이엠지 라인, 뭐 삼백 엑스, 사오공 엑스 모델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재고도 있을 때 바로바로 좀 하셔야 되는데, 뭐 상의해 뭐 고민해 그러면 보세요. 천사 판매하는 사람이 또 저만 있는 거 다 아니다 보니까. 아무튼 좀 이이공 딕스보다 조금 더 심플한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. 아방가르드 모델이 조금 더 심플하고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차 가격도 가격인데 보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빠져있고 이이공 딕스도 마찬가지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가 좀 빠져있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거라도 좀, 좀 들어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.
여튼간에 연비는 십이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니까요. 좋은 것 같습니다. 브레이크도 뭐 사 피 브레이크가 아니고 그냥 일반 원 피 브레이크로 들어가 있고, 브레이크도 빠져있네. 뭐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. 이백 아방가르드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